안녕하세요. 카플랫폼입니다. 2025년 2월 기아자동차 차종별 납기 일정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제조사의 내외부 상황에 따라 납기는 추가 지연 가능성이 있으며 계약 시점 이후 세제, 정책, 상품 변경 등으로 가격 변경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2월 기아 소식 정리하여 드립니다. 2008년 출시 이후 사랑받던 모하비가 단종되었습니다. 앞서 K3의 단종과 함께 아쉬움이 진하게 남습니다. 전기 차량의 경우 보조금 공모 상황에 따른 납기 변동 가능성 있습니다. 모든 기준은 2025년 2월 3일 기준으로 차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아자동차 고객 안내 내부 문건을 토대로 저희 카플랫폼은 해당 정보를 정리하여 고객분들께 안내하여 드릴 뿐 생산 일정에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가 가득한 카플랫폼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닝 가솔린 4개월, 레이 가솔린 4.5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비티의 경우 6개월 소요됩니다. 레이 EV 전 사양 2개월, k5 전 사양 4주에서 5주, k8 전 사양 4주에서 5주, k9 전 사양 4주에서 5주, 니로 하이브리드 3주에서 4주, 니로 EV 전 사양 4주에서 5주, EV3 전 사양 4주에서 5주, EV6 전 사양 4주에서 5주, 셀토스 전 사양 4주에서 5주, 스포티지 가솔린 4개월, LPG 4주에서 5주, 하이브리드 2.5개월, 쏘렌토 가솔린 4주에서 5주, 디젤 4주에서 5주, 하이브리드 8개월, 카니발 일반 가솔린 디젤 2개월, 하이브리드 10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비티 중 사이드 스텝 플러스 LED tailgate 램프 적용 사양의 경우 디젤 3개월, 가솔린 3개월, 하이브리드 11개월 소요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전 사양 4인승 3개월, 7인승 9인승 1.5개월. 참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선호 사양인 시그니처 풀옵션 제외 전 사양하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전 사양의 경우 납기 2개월 정도 추가 소요됩니다.
EV9 전 사양 4주에서 5주, 봉고 LPG 일반 사양 3주에서 4주, 1톤 double cab auto 4주에서 6주, 1.2톤 auto 5주에서 7주, 봉고 LPG 특장 일반 사양 2주에서 3주, 미닫이 워크스루밴 파워게이트 냉동탑자의 경우 4주에서 6주, 봉고 EV 카고 4주에서 5주, 특장 3월 이후 생산 가능합니다. 저희 카플랫폼 TV는 자동차 구매, 상식, 정보까지 다양한 자동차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언제든지 저희 카플랫폼 홈페이지, 전화, 카카오톡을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